계절의 여왕인 오월의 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마음경영학회 제육 회 춘계학술대회 사회를 맡은 백석대학교 임원만 교수입니다. 어, 사회자가 할 수 있는 제일 잘하는 일은 빨리빨리 시간을 진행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 뱃속에서 나온 소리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곧바로 우리 개회 예배를 시작할 텐데요. 우리 사랑의 교회 목사님이신 문진호 목사님 나오셔서 개회 예배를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찬송하시면서 이천이십오 년 육 회 마음경영학회 춘계학술대회 개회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하를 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입니다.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주님이 주신 꿈 때문에 묵묵히 걸어가야 할 그 사명 때문에 어, 오늘 모이신 우리 강 교수님을 비롯해서 학회 회원 모두에게 위로가 되는 메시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셉의 형통함을 우리에게 적용함으로써 묵묵히 걸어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이 시간 우리를 위로하시는구나, 우리와 동행하시는구나, 우리 함께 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역을 하게 하시는구나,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요셉의 형통은 읽지는 않았지만 삼 절에 보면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범사에 형통했다는 건 뭐냐면 그가 손들로, 그의 손들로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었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우리는 그런 내용에 관해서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요셉이 형통하여 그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었다. 그 본문의 말씀을 오늘 해설을 좀 하지 아니하고 오늘은 또 다른 차원의 요셉에게 형통하게 하신 의미가 있는데 그것에 관해서 중심으로 함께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면 그가 그의 손들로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었다라는 것 외에 그가 받은 형통은 남을 형통시키는 형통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서 어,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서 오늘 네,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다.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는데 여전히 그는 그의 주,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는데 죄수의 신분으로 떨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 요셉의 삶을 보면서 제가 갖고 있는 궁금증이었습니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면 뭔가 좀 상황이 나아지고 좀 더 개선되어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형통한 자가 되었는데 왜 상황은 악화되었는가? 우리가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왜 북한 땅은 열리지 않는가? 왜 이 땅의 상황은 더 악화되는 것처럼 보이는가?
오늘 제가 내리는 이 요셉의 삶을 보면서 결론은 요셉의 형통함은 자신을 위한 형통임과 동시에 남을 형통하게 하는 형통이기 때문에 그의 상황은 여전히 어렵고 여전히 갇혀있고 여전히 곤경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에 형통하다라는 말은 찰라흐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이 사역형, 뭐뭐 하게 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그 의미로 사역형으로 쓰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마칠리아흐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요셉의 형통이 남을 형통하게 하는 삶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요셉의 고난의 이유를 깨닫는 열쇠가 되었던 것이죠. 채색 옷이 벗겨져서 종의 옷이 입혀진 이유는 그를 종삼은 보디발의 집을 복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종의 옷이 벗겨집니다. 더 죄수의 신분으로 더 악화되어서 죄수의 옷이 입혀지게 된 것은 간수장을 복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비로소 죄수의 옷이 벗겨져서 세마포 옷이 입혀진 그 이유조차 그 자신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바로 왕의 그 가정과 또 애굽 백성들을 복되게 하긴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옷이 벗겨지고 다른 옷을 입게 될 때 그것이 원하지 않는 옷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하시기 위한 뜻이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원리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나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이 요셉을 통해서 세상을 복되게 하는 데까지 이어지게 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비록 요셉의 삶은 고난되었지만 힘들었지만 여전히 갇혀있는 가운데 있었지만 그로 말미암아 주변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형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요셉의 삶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비록 원치 않는 장소, 불편한 환경에 놓여 또 북한을 섬긴다라고 할 때 언제 북한 땅이 열리고 언제 우리의 이 메시지가 적용할 수 있는 사역의 현장 가운데로 나타나게 되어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마침내 그 땅이 열리게 되어 우리가 지금 배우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수고한 모든 것들이 열매로 나타나게 될 때까지 때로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녹록지 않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그 상황 가운데서도 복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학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이 흘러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자 심는 방법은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씨감자를 심기 전에 먼저 반으로 가른답니다. 감자를 자르고 상처를 낼 때 저장되었던 세포가 살아납니다. 생장점이 터집니다. 요셉은 반으로 잘라져서 애굽으로 던져진 것이 아니라 애굽으로 심기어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잘라져서 혹시 아프신 분이 계십니까? 사역의 현장과 그 어려움 때문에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때에 세상에 복이 되게 하기 위하여 잘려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심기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생명의 창고를 활짝 열어 젖히게 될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그런 존재들로 요셉처럼 남을 형통케 하는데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북한 땅의 문이 열리는 그날 복음을 통해 온전히 그 땅에 영혼들이 자유를 얻고 회복되기까지 이 사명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채색 옷이 벗겨지고 고난 중에 말할 수 없는 부끄러움과 마음의 상처를 갖고 있는 중에라도 세상을 복되게 하기 위하여 쪼개어져 세상 가운데 심기어진 우리로 부르셨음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반드시 생명의 창고를 열어 세상을 축복하게 할 때가 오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북한의 감옥문이 반드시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으로 인내하며 우리의 섬김을 통해 형통하게 하시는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남 잘되게 하는 사람, 남 성공시키는 형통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일상이 우리에게 버겁고 힘들고 의미 없어 보일지라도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리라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어 마침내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이 우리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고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